제가 오늘 알록이한테 난 먹다 남은 이 빼빼로 껍데기를 한번 두둥 이 새한테 주고도 다 좋습니다. 맛있대요. 맛있다고 되게 좋아요. 두둥. 빼빼로 손에 쥐어서 맛있게 먹어요. 과자, 과자다 하고 먹는 거예요. 제가 속호는 안 뒀다고 삐신 줄 알았더니 그냥 일반 티니핑 빼빼로가 있어서 좋은데 아직 갈색 부분 안 뒀다고 삐신 알록입니다. 삐신 줄 아는데 사실 좋아요. 오히려 더 좋아. <laughs> 딱딱해서 자꾸 입에 물고 먹고 있네요. 손에 저기 다리를 잡았어요. 다리 잡고 먹어요. 곰 안녕. 거기 탈 안녕.